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지금 2, 3년차 정도 되는 다이어터이자 주말에는 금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밤까지 치팅데이를 가지고 있는 유지어터로 제 일상 브이로그를 보시는 분들이 주말에는 그렇게 술을 먹으면서 평일에는 어떻게 관리를 하길래 유지를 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일단 저는 주 5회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씩 헬스, 웨이트, 필라테스 이렇게 운동을 해주고 있는데, 물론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식단이에요. 왜 몸매를 만들 때 운동은 30% 그리고 나머지 70%가 식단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식단이 굉장히 중요한 편이죠. 제가 식단 중에서 다른 건 몰라도 정말 꼭 챙겨 먹으려고 하는 게 바로 단백질인데, 단백질을 챙겨서 먹어야지 근육량을 늘릴 수가 있어서 단백질은 꼭 먹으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제 식사만으로는 단백질을 섭취하는 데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운동하기 전이나 후로 단백질 쉐이크를 챙겨 먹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여성분들께서도 드시면 괜찮을 것 같은 단백질 쉐이크 제품이 있어서 저처럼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곧 운동을 제대로 시작하실 분들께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한 단백질 쉐이크 제품이에요. 일단 요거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일단 이 제품은 프로티원 단백질 쉐이크 제품이고요. 구성품은 이렇게 보틀이랑 스푼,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가 있는데 이것도 마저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제품 준비를 했고요. 일단 이 단백질 쉐이크를 챙겨 먹는 게 왜 중요하냐면, 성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1일 최소 단백질 섭취량이 몸무게 곱하기 0.8로 60kg이신 분을 기준으로 하루 48g의 단백질은 최소 섭취를 해주셔야 된다는 말씀이거든요. 세 끼를 기준으로 한 끼에 16g은 꼭 드셔주셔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일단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많은 직장인분들이나 바쁜 생활 속에서 하루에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드시는 것도 어렵고, 일반 음식으로 섭취를 했을 때 이 48g이라는 양이 꽤나 많은 편이라서 일반 식단으로 드셨을 때는 단백질을 섭취를 해주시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단백질 쉐이크를 따로 섭취를 해주시는 게 최소 단백질 섭취량을 충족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프로티원 단백질 쉐이크는 1회 35g을 기준으로 한 끼 섭취를 하셨을 때 무려 19g의 단백질을 섭취를 해주실 수가 있어서 아침에 바쁠 때 챙겨 드시거나 운동하기 전이나 후로 챙겨 드시면 딱 좋겠더라고요. 요 안에는 분리유청 단백이라고 하는 WPI가 22%, 분리대두단백인 ISP가 23%, 완두 단백이 9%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하고 식물성 단백질 등의 3종의 단백질 섭취가 가능합니다. 동물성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보다 필수 아미노산이 더 많이 들어있고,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에 비해서 부족한 식이섬유랑 비타민, 무기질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각 단백질마다 성분과 종류가 달라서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나이아신, 엽산, 칼슘, 철분, 아연까지 부연료로 들어있어서 운동하실 때 더 좋겠더라고요. 여기에 제가 여성분들한테 더 좋다고 생각을 했던 게 저분자 피시콜라겐이랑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서 푸석한 피부에도 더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할 때 먹으면 좋은 BCAA까지도 따로 사서 챙겨 먹는 편인데, 요 프로티원 단백질 쉐이크 안에는 BCAA도 들어있고 10종의 아미노산까지도 들어있다고 해요. 저도 그럼 이 제품으로 운동과 함께 평일에 라이트하게 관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저 이제 운동 끝내고 왔고 이거 한번 마셔주려고 합니다. 일단 요거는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섭취를 해주면 되고, 한 번 섭취를 하셨을 때 동봉된 요 스푼을 두 스푼 넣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요 보틀의 양을 보시면은 옆에 진하게랑 연하게 선이 있는데 취향에 따라서 넣어서 드시면 되고요. 일단 제가 고른 맛은 녹차 맛이에요. 단백질 쉐이크 제품들이 보통 초코 맛이 엄청 많아가지고 제가 초코 맛은 정말 3년 동안 진짜 질리게 먹어서 요즘은 초코 우유조차도 잘 안 먹는 편인데 이게 녹차 맛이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곡물 맛도 있었는데 이거 녹차 제품 맛있으면 곡물 제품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우와, 진짜 녹차 냄새. 와우. 녹차 아이스크림 냄새 나요. 오! 두 스푼 넣어줬고요. 우유를 타서 드시면 맛있는데 저는 조금 라이트하게 먹으려고 아몬드 브리즈 준비했어요. 요게 190ml여서 조금 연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 진짜 진한 녹차 라떼 같지 않나요? 기대된다. 제가 녹차 맛 단백질 쉐이크는 처음 먹어보거든요. 안에 바삭바삭한 과자 같은 것도 씹히고 적당히 잘 돼서 진짜 맛있어요. 엄청 진한 말차 라떼 같은 느낌? 이렇게 마셔주면 은근히 포만감도 있고, 저는 이거 저녁 전에 간단하게 먹으려고 한 거였는데 저녁 대용으로 마셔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첫날 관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헬스장이 휴업이어서 일단 점심으로는 이거 간단하게 챙겨 먹어주려고요. 일단 요게 칼로리에 민감하신 분들도 괜찮은 게, 요게 우유랑 같이 타먹어도 200ml 넣어서 먹어도 230칼로리밖에 안 되고, 저처럼 라이트하게 드실 분들은 아몬드 브리즈랑 같이 먹어도 되는데, 이 아몬드 브리즈가 저는 오리지널로 먹는데 이게 unsweet도 있잖아요. 요게 45칼로리 기준으로 한 150칼로리 정도면은 먹을 수 있는 한 끼여서 진짜 가볍게 먹을 수 있고요. 요게 기호에 따라서는 물에다가 타서 드셔도 되는데, 저는 아몬드 브리즈가 맛있어서 아몬드 브리즈에다가 넣어서 먹고 있고, 이게 간단하게 식단 관리하면서 먹기 좋은 한 끼예요. 제가 지금 영상 작업 중인데 요거 녹차 라떼처럼 먹으면서 편집하겠습니다. 안녕!
운동 끝나고 왔고요. 더워. 3일차 요거 마셔주도록 합니다. 오늘도 아몬드 브리즈. 아, 짱 더워. 이게 딱 양이 연하게 양이어서 딱 좋은 것 같아요. 그 우유팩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하나 넣어주면 딱 맞거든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간단하게 준비. 이게 녹차뿐만이 아니고 안에 이거 바짝바짝하게 씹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오트볼하고 렌틸볼, 그래놀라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게 이 그래놀라 때문에 씹는 식감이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그래놀라가 들어있는데도 탄수화물이 12g밖에 안 되고 이 중에 2g은 차전자피 식이섬유라고 배변활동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성분이 있는데 그 차전자피 식이섬유가 2g이기 때문에 탄수화물 함량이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그리고 당류는 그 중에서 1g 미만이고 탄수화물 함량도 낮은데 당 함량도 낮은 한 끼 식사로 딱 좋은 맛있고 달달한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존맛.
네, 여러분 벌써 평일 5일차 마지막 섭취고요. 오늘 금요일이라서 마지막으로 관리를 해주고 저는 내일부터 또 치팅데이를 가질 예정입니다. 근데 이거 먹는 동안 진짜 녹차 라떼 같은 거 먹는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질리지도 않고 맛있게 먹었고, 저는 일단 운동하기 전에 마셔주거나 운동이 늦게 끝나다 보면은 과하게 먹고 나면은 잠도 잘 안 오고 더부룩해서 과하게 먹고 싶지 않을 때 주로 이렇게 먹어줬는데, 확실히 운동하기 전에 먹으면은 힘이 나고 또 잠자기 전에 먹었을 때는 잠도 잘 오도록 배불러서 굉장히 맛있게 먹고 또 편하게 먹었던 제품인 것 같아요. 짠! 그리고 요런 컵에다가 타서 먹으면은 진짜 누가 봐도 녹차 라떼처럼 보일 수 있어가지고 몰래몰래 식단 관리하기도 괜찮더라고요. 오늘도 두 스푼 넣어서 진짜 녹차 라떼 같죠? 저는 먹어도 먹어도 진짜 이 바삭바삭한 이 시리얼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뻥튀기처럼 엄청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고 맛있는 맛이 나가지고 약간 토핑 올라간 녹차 라떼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마시기 되게 좋거든요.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달달한 거 해소할 수도 있어가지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왕 식단하는 거 더 맛있게 하면 좋으니까 단백질도 챙기고 운동하기 전에 힘도 챙기고 가볍게도 먹을 수 있는 요 프로티원 제품으로 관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다른 맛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녹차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녹차, 그리고 고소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곡물 맛으로 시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평일 관리 끝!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관리하는 거 잘 보셨나요? 제가 정말 주말에 미친듯이 치팅데이를 가지고도 평일에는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서 살이 찌지 않는 유지어터로 생활을 할 수 있는 제 생활을 조금이나마 보여드렸습니다.
일단 제가 평소에 질리게 먹었던 초코 맛이 아니라 녹차 맛인데다가 성분도 굉장히 좋고 아미노산이랑 부원료까지도 전부 다 들어있어서 정말 운동하면서 편하게 챙겨 먹을 수가 있었던 제품인 것 같아요. 요 프로티원 단백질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를 따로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통해서 요 프로티원 단백질 쉐이크 제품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